Shanghai Vithy 필터 시스템 유한공사. 자동 세척 스크레이퍼 필터. 자동 세척 스크레이퍼 필터는 위치사가 자체 지식재산권으로 개발한 여과 제품입니다. 본 필터 시스템의 주요 구성, 제어 시스템, 필터 하우징, 감속 모터, 필터 element, 스크레이퍼 어셈블리, 차압 시스템, 배출 어셈블리. 작동 원리. 액체는 입구로 유입되어 필터 스크린을 통과하며 불순물은 스크린 내부 표면에 포집됩니다. 불순물이 축적됨에 따라 입출구 차압이 점차 상승합니다. 차압 또는 시간이 설정값에 도달하면 스이 스크레이퍼가 작동합니다. 모터는 보정 기능이 장착된 스크레이퍼를 구동하여 필터 element 표면을 따라 회전하며 불순물을 제거합니다. 제거된 불순물은 액체와 함께 하류로 흐르며 오수 챔버에 모입니다. 정기적으로 배출 밸브가 열려 오수를 배출합니다. 불순물 제거 및 배출 과정 중 시스템은 작동을 멈추지 않습니다. 선택 가능한 스크레이퍼 유형, 피티에프이 스크레이퍼, 스테인리스 스크레이퍼, 강철 브러쉬, 기타 유형 필터, 외부 스크레이퍼 필터, 공압식 스크레이퍼 필터, 흡인식 자동 세정 필터. 주요 적용 분야, 석유화학, 정밀 화학, 식품 및 음료, 바이오공학, 제약, 수처리. Shanghai Vithy 필터 시스템 유한공사, 상하이 첨단 기술 기업, 전문적이고 세심한 여과 솔루션을 제공해 드립니다.